삐삐. 삐삐. 운전하러 와야죠. 운전하러 와야죠. 운전하는 거 뭐 하는 거예요? 뭐 하는 거예요? 유나야, 카메라 보고 한번 웃어봐요. 유나야, 여기 보고 한번 웃어봐. 웃어봐. 한번 웃어봐. 안 웃을 거야?
음,
뭐 하는 거예요?
이거 한 거.
그거 하는 거야? 네가 뭘 하고 있는지 아빠는 전혀 모르겠다. 아이고. 하여튼 재밌어?
응,
유나야, 아빠한테 말 좀 해봐. 재밌어?
응, 이거 재밌죠?
어, 재밌어? 아까는 또 뭐 하고 놀았지? 저 뒤에 뭐 있지?
음, 음, 이거.
뭐래?
어디, 어디 이거 있어.
갖고 놀았지? 어, 찌찌 만지지 마요.
이거는 아니다. 이거는,
유나야, 유나, 낮잠 잘 시간이 됐는데, 유나야, 이제 코코 만나러 갈까?
응,
유나 콧물도 나는데. 어이구, 어이구, 일어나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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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아, 괜- 이거 하고 싶어? 일로.
응, no. 이거, 이거.
유나야, 매달려봐, 그냥. 여기, 여기, 여기. 유나야, 여기 위에.
거기 말고. 이거. 아니, 아니, 아니. 이거, 이거. 여기 매달려봐. 아이고. 다리 올려봐. 어. 어이구, 잘하네. 어, 조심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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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, 또 어디 한번. 조심해, 근데. 다리 올려봐. 어, 잘한다. 잘했어요.
아빠, 아빠 손.
아, 아빠 turn? 알았어. 알았어, 아빠 turn. 아빠 turn. 자.
삐져, 삐져, 이거로 몰라.
어, 그러는 거야?
이렇게 누나, 누나 손.
유나 turn.
이제 아빠 손.
아빠 turn.
응.
자.
아니, 문.
어?
봐봐. 아니, 문.
아니면, 어. <laughs> 뒤에 친구 온다, 유나야. 언니인지 친구인지. 이제 bye. 유나 bye. Bye 해봐.
예, 아빠 손.
아빠 turn. 알았어. 이제 그만.